네, 안녕하십니까. 와우넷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박재영의 종목 선정 절대원칙 37의 저자 박재영입니다. 이거는 제가 종목을 고를 때 사용하는 방법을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읽으시면 어떻게 하면 종목을 고를 수 있나, 그 방법론에 대해서 배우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려운 주식시장에서 성공 투자를 하시기를 좀 바라면서 저자 특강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기술적 분석을 하는 방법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기술적 분석을 하는 이유는요, 좋은 주식이 언제 오를지 오를 만한 타이밍을 좀 고르기 위해서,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 기술적 분석을 하는 건데, 일단은 제가 하는 방법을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TS의 차트를 설정을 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는 이제 조회 기간을 설정을 해야 됩니다. 조회 기간은 왜 설정을 하느냐? 일단 조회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겠죠. 왜냐하면 오랜 기간 동안 이 주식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설명해 주는 거기 때문에 길면 길수록 좋은데 단점이 있습니다. 너무 길면 봉 하나의 모양이 잘 안 보이게 되죠. 그러면 긴 흐름을 체크하는 데는 좋지만 지금 현재의 흐름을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회 기간을 250으로 설정을 하거든요. 1년이 250일입니다. 그래서 1년치를 한눈에 좀 볼 수 있게, 내가 더 긴 걸 보고 싶다? 그러면 주봉을 보시면 되고요. 월봉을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조회 기간을 꼭 250으로 설정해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왜냐면 본인의 모니터 크기에 맞춰서 설정하는 게 필요하고요. 그래서 본인의 모니터가 조금 크다? 그러면 좀 더 긴 기간을 설정을 해 놓으셔도 좋고요. 모니터가 조금 작다? 그러면 뭐 200일, 150일, 한 봉의 모양이, 일봉의 모양이 그냥 뭐 한눈에 좀 볼 수 있게 너무 작지 않게 나오게 설정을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차트에서 중요한 이동평균선이 있죠. 이 이동평균선 같은 경우에는 전 이제 너무 많이 설정하면 봉과 이동평균선이 겹쳐서 잘 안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5일선, 10일선, 20일선, 60일선, 250일선 이렇게 딱 5개를 설정을 해놓거든요. 그리고 20일선을 진하게 강조를 합니다. 이유는 뭐 5일선 같은 경우에는 5일 동안의 주가를 평균 해놓은 거기 때문에 변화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매매 신호를 빨리빨리 잡는 데 좋은데 신뢰성은 조금 떨어지죠. 그리고 250일선은 250일 동안의 주가를 평균 해놓은 거기 때문에 신뢰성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이동평균선이 굉장히 플랫하기 때문에 매매 신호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중간 정도인 20일선 요거를 진하게 설정을 하고요. 지금은 이제 차트의 상단인 이제 봉 차트를 설정을 한 거고요. 차트의 하단에 거래량이 있습니다. 거래량은 좀 작아요. 봉 차트보다 하단에 조금 작게 이제 그려져 있는데 거기에 너무 많은 정보가 있으면 헷갈립니다. 그래서 저는 다 지워버리고 21선 하나만 남깁니다. 그리고 봉 모양도 색깔을 바꿀 수 있어요. 설정에 가보시면 전일 종가 대비 상승 하락을 클릭을 하시면, 예를 들어서 전일 주가가 올랐으면 그 거래량 봉 차트가 빨갛게 표시가 되고요. 전일 주가가 떨어졌으면 거래량 봉 차트가 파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갔는지 내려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뭐 거래량이 뭐 늘어나는 게 좋고 떨어지는 게 좋다, 뭐 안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주가의 흐름과 연계해서 볼 수 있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전일 종가 대비 상승 하락에 체크를 해 놓으시면 주가가 올라갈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갔는지 아니면 주가가 떨어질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떨어졌는지 그거를 확인해 볼 수 있는 좋은 정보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거래량만큼이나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중요합니다. 외국인 기관의 수급을 차트에 한 번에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설정에 들어가시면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래량만큼이나 중요한 외국인 기관의 수급을 한꺼번에 표시를 해줍니다. 그렇게 되면요, 요런 차트가 나오는데요. 일단은 차트 설정을 뭐 내가 처음 한 번도 안 해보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몇 가지만 좀 배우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좀 작죠? 작은데 여기에 조회 기간을 설정할 수 있는 칸이 있습니다. 여기에 숫자를 입력하시면 저 같은 경우에는 250으로 설정을 하고요. 1년치 흐름을 한 번에 볼 수 있게 만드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죠. 크게 하락을 하면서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이거는 좋지 않은 신호거든요. 한 번에 확인을 할 수 있게 전일 종가 대비 상승 하락, 이거를 거래량에서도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여기 밑에 보시면 빨간색이 보이고 파란색이 보일 거예요. 이건 제가 외국인 수급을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 놓은 거고요. 파란색은 기관 수급을 표시를 해 놓은 겁니다. 그러면 야, 이게 주가가 오르면서 외국인, 여기 지금 잘 안 보이지만 빨간 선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 외국인이 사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을 차트 한 장으로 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 놓으시면요, 굉장히 차트를 볼 때 한 번에 편리하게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건 차트 한 장에 너무 많은 정보를 담으시려는 분들이 있어요. 막 여기 뭐 RSI, stochastic, 뭐 일목균형표 이렇게 하면 차트에 너무 많은 내용들이 들어가면, 이게 사실 차트에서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가격의 흐름이라든지 거래량 이런 굉장히 단순한 정보들이 좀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정보가 있는 거는 저는 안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가장 핵심되는 것들만 간략하게 보실 수 있게 설정을 하시면 차트를 검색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차트 설정을 했으니까 우리가 어떤 차트, 어떤 패턴, 어떤 추세가 나오는 종목들이 정말 시장에서 좋으냐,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검색을 해야 되는데 이건 제가 하는 방법입니다. 저는 장을 마치고 나면요, 2000 종목, 우리나라 상장된 게 2000 종목이 좀 넘는데 한 2000개의 종목을 차트를 검색을 합니다. 차트를 계속 돌려보는 거죠. 2000개의 종목을 다 보는데 2000개의 종목을 뭐 꼼꼼하게 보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훑어봅니다. 차트만 가지고 종목을 선정할 건 아니지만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고 어떤 종목들이 하락하는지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차트 검색을 합니다. 차트 검색은 어떻게 하느냐? 전고점 돌파하는 종목, 거래량이 증가하는 종목, 외국인과 기관 수급이 개선되는 종목, 이런 것들을 좀 찾는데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순으로 조회를 할 수 있는 화면이 있습니다. HTS에서 여기 다음 버튼을 계속 누릅니다. 언제까지 누르냐면요, 시가총액 1,000억 원, 시가총액 1,000억이면 굉장히 작은 종목이거든요. 그 소형주가 나올 때까지 계속 다음 버튼을 누르면 여기 시가총액이에요. 삼성전자 뭐 400조부터 계속 쭉쭉쭉쭉쭉쭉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 연속조회 버튼이 있죠? 이 버튼을 딱 누르면 어떻게 되느냐, 내비게이션 바가 쫙 나오면서 삼성전자부터 시가총액 순으로 쭉 나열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는 커서만 누르시면 여기 옆에 차트를 같이 띄워 놓으시면 연동해서 차트가 돌아가게 됩니다. 차트가 바뀌게 되는 거죠. 그러면 보는 것만으로 끝나냐? 아니죠. 신고가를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종목들을 고릅니다. 2021년 11월 달에 LG이노텍 차트거든요. 거래량이 3거래일째 긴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 거래량이 늘어나죠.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오르는 건 굉장히 좋은 겁니다. 세 번째로 보면 8월부터 10월까지 계속 팔던 외국인, 빨간 선이 계속 내려가죠. 외국인이 계속 매도하다가 이게 멈춰요. 여기서부터는 멈춥니다. 더 이상 팔지 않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계속 팔다가 상승 추세가 기관이 만든 거죠. 기관이 매수를 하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외국인은 안 팔고 기관은 계속 사고 긴 양봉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전고점을 돌파했다. 이거는 추세를 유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그런 차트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좋아하는 게 낙폭과대주를 굉장히 좋아하시죠. 그래서 많이 떨어졌다가 오르는 종목, 저 같은 경우에 turnaround 하는 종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를 보시면 turnaround 하는 종목들은 고를 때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V자 반등을 노리시는데 V자 반등은 사실 생각보다 쉽게 나오지 않아요. 매물을 좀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2019년부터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많이 떨어졌다가 반등하기 시작합니다. 5만원대, 4만원대에서 반등을 했는데 10만원대에서 하락하기 시작했거든요. 저점이 26,000원이니까 굉장히 많이 떨어졌었던 겁니다. 그래서 반등을 하는데 사실 반등이 한 번에 안 납니다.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여러 번 저점 테스트, 고점 테스트를 하면서 오랜 기간 횡보를 하죠. 두 번째로는 거래량이 좀 증가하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전고점을 돌파를 해줘야 되고, 세 번째는 이게 장기이동 평균선이 저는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 회색선이 251선인데 여기서는 왜 돌파해서 뚫고 올라가지 못했느냐? 여기 보시면 장기이동 평균선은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여기서도 올라가다가 장기이동 평균선 떨어지고 있죠. 여기서 본격적으로 장기이동 평균선이 더 이상 떨어지지 않습니다. 여러 번 물량을 소화하면서 장기이동 평균선이 플랫해지고 거래가 터지면서 전고점을 돌파한다? 그러면 turnaround 본격적으로 시작한다 라는 의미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낙폭과대주를 개인들이 좋아하시는데 낙폭과대주를 보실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바닥에서 잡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바닥에서 꽤 많이 올라온 다음에, 이때가 주가가 26,000원까지 갔다가 5만원대거든요. 5만원대 잡아도 많이 빠진 종목들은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뭐 사실 뭐 2021년 9월 달에는 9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충분히 5만원에 사서 여기까지만 먹더라도 7만원까지만 먹더라도 이게 40%거든요. 꽤 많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 잡으려는 욕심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보실 땐 신고가와 turnaround 두 가지를 이제 차트를 돌려가면서 메모를 해 놓으시면 종목을 선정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차트만 보고 종목을 고르면 될까요? 절대 안 됩니다. 차트를 보는 이유는 어떤 종목들이 올라가느냐를 찾기 위함이고, 그 종목들을 찾은 다음에는 그게 정말 올라갈 만한 가치가 있는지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재가치도 분석을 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굉장히 어렵죠. 내재가치 분석하는 거 사실 어렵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PER이 뭐야, PBR이 뭐야, 뭐 알고는 있어도 이거를 이게 내가 좀 잘 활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뭐 재무제표나 이런 것들 잘 안 보시는데, 저는 무조건 봐야 된다. 몰라도 봐야 된다. 보다 보면 익숙해지거든요. 그러면 가장 쉬운 방법부터 한번 좀 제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HTS에서 5분이면 내재가치를 일단 아주 깊게는 아니어도 내가 필요한 것들은 찾아보실 수가 있거든요. PER 같은 경우에는요, 수익지표입니다. 이 수익지표는 HT에서 바로 확인이 됩니다. 애널리스트들이 친절하게 구해놓은 그런 것들을 HT에서 바로 보여드리거든요. 그 다음에 재무제표도 한번 보셔야 되고요. 추정치가 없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기업들도 쉽게 내가 뭐 간단한 방법으로 추정치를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한번 좀 소개를 드릴 건데요. HTS에 보시면 이제 편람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업 편람 뭐 검색해 보신다거나 컨센서스라고 검색을 해 보시면요. 기업 편람 화면에 들어가시면 컨센서스 탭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 보시면 전망치가 있는 기업들은 전망치도 다 나오고요. 현재 PER 몇 배인지, 앞으로 1년 뒤에 PER, 그러니까 추정치 컨센서스가 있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PER이 몇 배로 떨어질지 오를지 이런 것들을 다 기입을 해놨습니다. 그러면 PER을 어떻게 봐요? 숫자가 높은지 낮은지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중요한 게 업종의 PER이라는 것도 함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HPO라는 기업, 이 기업의 현재 PER은 16.9배인데 내년에 실적이 좋아서 12배까지 떨어질 거예요. 이게 높은지 낮은지는 업종 PER과 비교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업종의 평균이 52배인데 이 기업은 뭐 올해 16배다? 그러면 낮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추정 실적들을 한번 봅니다. 매출이 2019년도에 500억, 20년도에 1,400억, 21년도에 1,590억, 22년도에는 1,999억까지 가네? 2,272억까지 2023년도에 늘어나네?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익도 계속 늘어나는 추이, 이런 것들을 한번 이제 살펴보고 주식을 사셔야 된다라는 거죠. 신뢰성이 있느냐? 그건 장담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안 보는 것보다 훨씬 더 낫다라는 거죠. 그리고 재무제표를 보셔야 됩니다. 재무제표 보기 어렵죠. 컨센서스에 재무제표가 함께 나옵니다. 뭐 아까 매출과 영업이익은 살펴봤죠. 이게 손익계산서에 뭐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지만 가장 중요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매출과 영업이익이기 때문에 내가 재무제표를 못 본다, 그럼 무조건 피할 게 아니라 요 두 가지라도 꼭 보셔야 된다. 내가 차트를 통해서 고른 기업이 이익이 괜찮구나, PER이 좀 싸구나 라는 것들이 확인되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고요. 대차 대조표를 보셔야 돼요. 손익계산서에서는 매출과 영업이익 정도, 이거는 뭐 필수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고, 내가 뭐 손익계산서를 볼 줄 모른다? 그러셔도 이건 꼭 보셔야 됩니다. 적자가 나는 기업 굳이 손댈 필요 없겠죠. 그러면 대차대조표에서는 뭘 봐야 되느냐? 자산이 뭔지, 뭐 자본이 뭔지, 유동성이 뭔지, 뭐 현금 흐름 이런 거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요거 하나만 보십시오. 부채가 많은지 적은지. 부채가 많은 기업은 사실 투자하기 좋은 기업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되시죠? 238억? 이게 많은 거야 적은 거야? 자본을 보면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자본, 총 자산에서 부채가 몇 퍼센트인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내가 자산이 1,000억인데 부채가 막 2,000억으로 있다. 이러면 문제가 되겠죠. 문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현금흐름표인데, 현금흐름표는 사실 보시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현금흐름표가 뭐지? 기업이 영업을 해서 현금을 버는지, 뭐 현금이 빠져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표인데요. 영업이익이나 당기순이익과는 조금 다릅니다. 왜냐하면 당기순이익에는 현금 흐름이 없는 비용과 이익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게 무슨 얘기냐? 감가상각비 같은 경우에는 현금 흐름과 무관한 비용입니다. 내가 건물을 샀을 때 뭐 7년으로 나눠서 비용 처리를 한다 이런 거기 때문에 현금 흐름과는 전혀 관계없는 비용인데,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거하고 현금이 얼마나 나타나는지. 그래서 세 가지가 있는데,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은 무조건 플러스가 좋은 겁니다. 이건 마이너스가 나면 사실 그렇게 좋은 기업이라고 볼 수 없어요. 요 두 가지는 어떠냐? 요 두 가지는 플러스여도 좋고 마이너스여도 좋습니다. 무슨 얘기냐? 내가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이 플러스다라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뭔가 건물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다가 팔아서 투자를 위해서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팔아서 나한테 현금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플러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얘기일 수도, 현금이 들어오는 건 좋은 건데, 뭐 이제 건물이나 뭐 자동차 이런 것도 내가 가지고 있던 투자 자산들을 팔아서 현금이 들어왔다는 거는 이 회사가 확장할 의지가 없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라서 꼭 플러스가 좋다 마이너스가 좋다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도 마찬가지예요. 요거는 내가 은행에서 돈을 빌린다든지 뭐 채권을 발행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돈이 들어왔으면 플러스가 되고요. 내가 은행에 빚을 진 게 있는데 그걸 갚았다. 은행에 부채가 있는데 그걸 갚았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데, 그래서 정리를 좀 해놨죠. 여기 있는 세 가지가 좋은 겁니다. 뭐 여기 같은 경우에는 세 개 다 플러스다. 예를 들어서 세 개 다 플러스다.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꼭 그렇진 않아요. 영업으로 해서 돈을 벌지만 투자해서 돈이 들어왔어? 건물 내가 투자 자산들을 뭐 다 팔아서 돈이 들어왔어? 그건 안 좋은 거고, 재무활동으로 플러스가 났어? 빚을 갚았네? 그럼 이 회사는 내가 건물 팔고 빚 갚고 사업 청산하려나? 뭐 그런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거죠. 두 번째는 이제 돈도 많이 벌고 유휴설비 매각하고 그리고 차입금 상환해서 돈이 많은 기업, 뭐 그런 배당을 좀 많이 하겠죠. 두 번째는 본업도 양호하고 돈을 빌려서 투자를 진행하고 있다. 뭔가 이제 기업을 성장시키려는 성장기업일 가능성이 있고, 세 번째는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인 기업은 우량 기업. 본업도 잘 되고 투자도 진행하고 있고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차입금도 상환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 될 수 있다. 문제는 이거죠. 다 골랐는데 제가 시가총액 1,000억 원대까지 검색을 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는 사실 중소형주의 기업 이익 추정치가 별로 없어요. 보고서도 별로 없고. 근데 내가 차트 모양이 굉장히 좋고 좋을 것 같아서, 그 다음에 뭐 최근 3년 재무제표 보니까 이익도 잘 나고 있다? 그러면 앞으로 좋아질 것이냐 안 좋아질 것이냐를 어떻게 추정 하실 건가요? 굉장히 어렵죠. 애널리스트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막 이렇게 추정을 하는데 개인이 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럴 때일수록 굉장히 심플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합니다. 최근 3개년도, 최근 3개년도에 매출, 이익의 증가 추세를 평균을 해서 2022년도를 예상합니다. 사실 그런 방식으로 어떻게 기업 이익을 추정하냐, 그러면 그게 맞겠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고요. 이 업계에 있으니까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렇지만 애널리스트들이 굉장히 어려운 방식으로 추정한다라고 해서 그게 맞느냐? 주식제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애널리스트 추정치도 다 틀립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고 보면 간단하게 심플하게 만드는 방법이 저는 훨씬 더 유용하다고 보고요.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낫다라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KINX라는 기업의 최근 4개년도 매출과 영업이익인데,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 2019년도에 25% 성장, 2020년도에 7%, 그 다음에 2021년도에 한 10% 정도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평균을 내보니까 평균 14.5% 성장하더라. 그러면 14.5%를 여기에 곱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 내년에 한 요 정도 나오겠구나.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 이익 성장률이 점점점 줄어드는 이런 기업들의 평균치를 내면 안 된다라는 거죠. 보수적으로 추정을 하셔야 됩니다. 뭐 여기 같은 경우에 25% 늘었다가 7% 늘었다가 10% 늘었으니까 뭐 14.5%면 약간 디스카운트를 해준다든지 뭐 12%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보수적으로 추정하는 게 위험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해서 추정치가 없는 기업들까지도 추정치를 한번 계산해 보시는 노력이 필요하다. 좋은 종목을 고르려면 이 정도 노력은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는 거고, 물론 내가 투자를 하려면 훨씬 더 많은 것들을 더 공부를 하셔야겠죠. 그런데 기본적으로 요 정도는 깔고 들어가자라는 말씀을 좀 드린 거고요. 짧은 시간 동안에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다 보니까 많은 것들을 좀 축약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제 책을 보시면 아주 상세하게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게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보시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차트를 통해서 종목들을 추려내고 그 추려낸 종목의 내재 가치를 어떻게 판별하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여러분께 좀 간단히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와우넷에서 서적증정 퀴즈 이벤트를 준비했다라고 합니다. 제가 내는 퀴즈를 잘 듣고 맞춰 주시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퀴즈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대한민국 1위 주식 사이트의 이름은 뭘까요? 1번 와우넷, 2번 인터넷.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 또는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요, 상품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